천국에서 온 손편지 마이너스 일 장. 잊혀진 우편함. 칠순을 맞은 영자 할머니의 아침은 언제나 똑같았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뜨뜻미지근한 보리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남편 성호가 생전에 아끼던 화분들에 물을 주는 일로 하루의 첫 번째 일과를 삼았다. 성호를 떠나보낸 지 벌써 오 년이 흘렀지만 그녀의 손은 아직도 두 사람 분량의 밥을 짓곤 했다. 창밖으로 스며드는 아침 햇살을 바라보며 영자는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아들 준호는 도시에서 사업 때문에 바쁘다며 명절에나 얼굴을 보이고, 손녀 민지는 취업 준비로 연락조차 뜸했다. 예전 같으면 성호가 오늘은 뭘 해볼까? 하며 환한 미소로 말을 걸어왔을 텐데 이제는 벽시계에 째깍거리는 소리만이 그녀의 유일한 대화 상대였다. 점심을 간단히 해결한 후 영자는 평소처럼 동네 한 바퀴를 돌기 위해 집을 나섰다. 그런데 문득 우편함이 눈에 들어왔다. 성호가 세상을 떠난 후로는 고지서나 광고지 외에는 받을 편지가 없어서 거의 들여다보지도 않던 우편함이었다. 무심코 열어본 우편함 안에 하얀 봉투가 하나 들어있는 것을 보고 영자는 깜짝 놀랐다. 봉투 위에 적힌 글씨를 보는 순간 영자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그것은 분명 성호의 필체였다. 오십 년을 함께 살면서 수없이 봐왔던 조금은 비뚤비뚤하지만 정성스럽고 따뜻한 그 글씨체가 틀림없었다. 사랑하는 영자에게라고 적힌 봉투를 떨리는 손으로 들고 영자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집으로 돌아와 방 안에 혼자 앉아 영자는 한참 동안 편지 봉투를 들여다보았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혹시 누군가의 장난일까? 아니면 자신이 너무 외로워서 헛것을 보는 건 아닐까? 하지만 아무리 봐도 그 글씨는 성호의 것이 맞았다. 마침내 용기를 내어 봉투를 뜯어본 영자. 편지지에는 단 한 줄의 글이 적혀 있었다. 당신이 울지 않기를, 내가 늘 곁에 있음을 기억해줘. 순간 영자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쏟아져 내렸다. 성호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편지를 가슴에 끌어안고 한참을 울던 영자는 편지 끝에 적힌 작은 글씨를 발견했다. 첫 약속의 장소를 가라. 첫 약속의 장소. 그곳이 어디인지 영자는 금세 알 수 있었다. 오십 년 전 성호가 처음 프로포즈했던 곳. 바로 시골집 다락방이었다. 그날 성호는 수줍은 얼굴로 평생 당신만을 사랑하겠다고 약속했었다. 저녁 무렵 손녀 민지가 취업 면접차 잠깐 들렀다가 할머니의 빨간 눈을 보고 걱정스럽게 물었다.
할머니, 무슨 일 있어요? 우셨어요? 영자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보여주었다. 민지는 편지를 읽어본 후 할머니의 손을 꽉 잡으며 말했다. 할머니, 이거 정말 할아버지 글씨 같아요. 할아버지가 할머니 외롭지 않게 하려고 하늘에서 보내주신 선물 아닐까요? 그날 밤 영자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 수 있었다. 꿈속에서 성호가 젊은 모습으로 나타나 환하게 웃어주는 것 같았다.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영자의 얼굴에 평온한 미소가 떠올랐다. 천국에서 온 손편지 마이너스 이 장. 사라진 비밀 상자. 이른 아침 영자는 민지와 함께 오랫동안 방문하지 않았던 시골 옛집으로 향했다. 성호와 함께 신혼 시절을 보냈던 그 집은 이제 아무도 살지 않아 쓸쓸해 보였지만 두 사람의 추억이 곳곳에 배어있는 소중한 공간이었다. 할머니, 정말 여기가 할아버지가 처음 프로포즈한 곳이에요? 민지가 낡은 나무 계단을 올라가며 물었다. 그럼. 그때 할아버지가 얼마나 떨었는지 몰라. 목소리도 제대로 안 나오고. 영자는 오십 년 전 그날을 떠올리며 빙긋 웃었다. 다락방 문을 열자 먼지 냄새와 함께 오래된 추억들이 밀려왔다. 성호가 직접 만든 책상, 둘이 함께 읽었던 책들, 그리고 벽에 걸린 흑백 사진들. 모든 것이 그때 그대로였다. 영자는 편지에 적힌 대로 방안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그러다 책상 아래 구석진 곳에서 작은 나무 상자를 발견했다. 손바닥 크기의 그 상자는 성호가 취미로 만들었던 것 같았는데 영자는 그런 상자가 있었는지조차 몰랐다. 할머니, 이거 뭐예요? 민지가 상자를 조심스럽게 들어올렸다. 상자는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었고 작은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다. 영자는 상자를 이리저리 살펴보았지만 열쇠는 보이지 않았다. 상자를 흔들어 보니 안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소리가 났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민지의 목소리에는 호기심과 기대감이 섞여 있었다. 영자는 성호를 떠올리며 상자를 소중히 품에 안았다. 이 사람이 또 무슨 깜짝 선물을 준비해 놓은 건지. 집으로 돌아온 후 영자는 상자를 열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해봤다. 서랍 속 열쇠들도 모두 맞춰보고 핀으로도 시도해봤지만 소용없었다. 마치 특별한 열쇠가 있어야만 열리는 것 같았다. 저녁 무렵 민지가 인터넷을 검색해보더니 말했다. 할머니, 이런 상자들은 보통 수수께끼나 단서를 풀어야 열리는 경우가 많대요. 할아버지가 게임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날 밤 영자는 상자를 머리맡에 두고 잠자리에 들었다. 성호가 왜 이런 상자를 만들었을까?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궁금한 마음에 잠이 오지 않았다.
이튿날 아침, 우편함을 확인하러 나간 영자는 또 다른 편지가 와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이번에는 더 두꺼운 봉투였다. 서둘러 집으로 돌아와 편지를 열어본 영자. 편지에는 상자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고 그 밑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 우리의 첫 번째 데이트 장소에서 찾은 것을 기억하나요? 그것이 열쇠입니다. 첫 번째 데이트 장소. 영자는 금세 떠올릴 수 있었다. 마을 뒷산 정자에서 처음 단둘이 만났던 그날, 성호가 들꽃을 꺾어 선물했었고 영자는 그 꽃을 말려서 책갈피로 간직했었다. 민지야, 할머니 방에 있는 오래된 성경책 좀 가져다 줄래? 민지가 가져온 성경책을 펼쳐본 영자. 오십 년 전 말린 들꽃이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그리고 그 꽃잎 사이에 작은 열쇠가 숨겨져 있었다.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세요. 이런 걸 언제 준비하셨을까? 민지가 감탄했다. 영자의 손이 떨렸다. 이제 상자를 열 수 있었다. 성호가 남긴 마지막 선물을 만날 수 있었다. 과연 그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천국에서 온 손편지 마이너스 삼 장. 동네의 잊힌 인연들. 작은 열쇠로 상자를 연 순간 영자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상자 안에는 작은 편지들이 여러 장 접혀서 들어있었는데 각각의 편지에는 동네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박순례에게, 김철수에게, 정민우에게. 모두 영자가 알고 있는 이웃들의 이름이었다. 할머니, 이게 뭐예요? 민지가 신기한 듯 작은 편지들을 들여다보았다. 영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첫 번째 편지를 폈다. 박순례에게라고 적힌 편지였다. 박순례는 영자 집 바로 옆에 살면서 삼십 년 넘게 이웃해온 할머니였는데 요즘은 경제적으로 힘들어 집을 팔아야 할 처지에 놓여 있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순례 할머니, 평생 우리 영자를 챙겨주셔서 고맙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도움이 필요할 때 서로 돕고 사는 게 이웃이니까요. 영자에게 털어놓으시면 분명 해결 방법이 있을 거예요. 영자는 눈물이 핑 돌았다. 성호는 어떻게 순례 할머니의 사정까지 알고 있었던 걸까? 할머니, 순례 할머니한테 갖다 드려야겠어요. 민지가 말했다. 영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음 편지를 펼쳤다. 이번에는 김철수에게였다. 김철수는 동네에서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는 칠십 대 할아버지였는데 최근 치매 초기 증세를 보이며 가족들과 멀어지고 있었다. 철수 형님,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젊은 시절 형님이 얼마나 인정 많고 따뜻한 사람이었는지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지금도 그때와 똑같은 좋은 분이세요. 세 번째 편지는 정민우에게였다. 정민우는 서울에서 일하다가 최근 고향으로 내려온 사십 대 남자였는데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아 마을에서도 혼자 지내고 있었다.
민호야, 아버지에 대한 원망을 내려놓을 때가 되었구나. 부모와 자식 사이에 영원한 미움은 없단다. 용기를 내어 먼저 다가가 보렴. 영자는 편지들을 읽으며 점점 더 놀라게 되었다. 성호는 어떻게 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잘 알고 있었던 걸까? 그리고 언제 이런 편지들을 준비해 놓았던 걸까? 오후에 영자는 민지와 함께 순례 할머니 집을 찾아갔다. 순례 할머니는 최근 며칠 동안 눈이 퉁퉁 붓도록 울었는지 얼굴이 말이 아니었다. 순례야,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상심하고 있어? 영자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영자야, 나 이제 이 집 팔아야 해. 아들이 사업 실패해서 빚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순례 할머니가 흐느끼며 말했다. 영자는 성호의 편지를 조심스럽게 건넸다. 이거 우리 성호가 너한테 전하라고 했어. 순례 할머니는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편지를 읽고 나서는 눈물을 터뜨렸다. 성호가, 성호가 이런 마음을 담아뒀다니. 순례야, 편지 말대로야. 우리가 서로 돕고 살면 되는 거잖아. 내가 좀 도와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날 저녁 영자는 김철수 할아버지와 정민호에게도 각각 편지를 전달했다. 김철수 할아버지는 편지를 읽고 나서 성호 그 친구가 참 따뜻한 사람이었지라며 환한 미소를 지었고, 정민호는 편지를 보더니 한참을 생각에 잠겼다가 아버지한테 가봐야겠다고 조용히 말했다. 밤이 되어 집으로 돌아온 영자는 성호의 사진 앞에 앉아 말했다. 여보, 당신이 이렇게 동네 사람들까지 다 챙기고 있었구나. 나는 몰랐어. 미안해. 그날 밤 영자의 꿈에 성호가 나타났다. 영자야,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기쁘구나. 이게 바로 내가 바라던 거야. 천국에서 온 손편지 마이너스 사 장. 미움 속의 화해. 며칠 후 서울에서 아들 준호가 급히 내려왔다. 민지가 할아버지의 편지 이야기를 전해들은 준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엄마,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가 편지를 보냈다고요? 준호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섞여 있었다. 영자는 조심스럽게 편지들을 보여주었지만 준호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엄마, 정신 차리세요. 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오 년 전에. 이건 누군가 장난친 거라고요. 준호의 환한 목소리에 영자는 가슴이 철렁했다. 준호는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부터 지금까지 마음의 상처를 제대로 치유하지 못하고 있었다. 성호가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준호는 중요한 회의 때문에 병원에 늦게 도착했었다.
그때의 죄책감이 아직도 그를 괴롭히고 있었던 것이다. 준호야, 네가 그때 못 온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 아버지도 이해하실 거야. 영자가 달래려 했지만 준호는 더욱 격해졌다. 그만하세요. 아버지는 내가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돌아가셨어요. 마지막 말씀도 못 들었고 죄송하다는 말도 못 드렸어요. 이제 와서 편지? 말도 안 돼요. 그때였다. 영자가 조용히 또 다른 편지를 꺼내들었다. 봉투에는 준호에게라고 적혀 있었다. 이것도 있었어. 영자의 목소리는 떨렸다. 준호는 처음에는 받지 않으려 했지만 결국 편지를 받아들었다. 손이 떨리는 것을 억지로 참으며 편지를 펼쳤다. 내 아들 준호야, 네가 아직도 그때 일로 자책하고 있구나. 아빠가 제일 미안해. 네가 회사 일 때문에 바쁘다는 걸 알면서도 마지막에 보고 싶다는 마음에 부담을 줬구나. 하지만 준호야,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아빠는 네가 성실하게 가정을 책임지는 모습을 보며 항상 자랑스러웠어. 내 덕분에 행복한 아버지였다는 것을 꼭 기억해줘. 그리고 이제는 엄마 좀 자주 찾아가 주렴. 혼자 계시니까 많이 외로우실 거야. 편지를 다 읽은 준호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져 내렸다. 오 년 동안 마음 깊이 묻어두었던 모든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아버지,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준호는 바닥에 주저앉아 어린아이처럼 울었다. 영자는 아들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함께 눈물을 흘렸다. 준호야, 아버지가 내 마음 다 알고 계셔. 이제 그만 괴로워해도 돼. 민지도 눈물을 글썽이며 아버지의 등을 토닥여 주었다. 아빠, 할아버지가 아빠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잖아요. 이제 할아버지 마음도 받아들이세요. 그날 밤 준호는 오랜만에 어머니 집에서 하룻밤을 보냈다. 아버지의 사진 앞에 앉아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쏟아냈다. 아버지, 저 정말 바보였어요. 오 년 동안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정작 엄마는 제대로 챙기지도 못했네요. 이제부터는 달라질게요. 다음날 아침 준호는 어머니께 말했다. 엄마, 제가 서울 일을 좀 정리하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살까봐요. 엄마 혼자 계시는 것도 걱정되고 아버지 편지 말씀도 맞고요. 영자의 얼굴에 오 년 만에 가장 밝은 미소가 떠올랐다. 정말? 그럼 좋겠구나. 아버지가 가장 원하시던 일이야. 성호의 편지는 마침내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고 있었다. 하늘에서 보내주신 사랑의 메시지가 조금씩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고 있었다. 천국에서 온 손편지 마이너스 오 장. 기적의 꽃밭. 일주일 후 우편함에 또 다른 편지가 도착했다.
이번 편지는 지금까지 온 것들보다 더 특별해 보였다. 봉투가 조금 더 두껍고 뭔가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다. 영자는 가족들과 함께 편지를 열어보았다. 준호도 이제는 아버지의 편지를 의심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다. 봄날 우리가 약속한 꽃밭을 찾아가세요. 거기서 모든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온 가족이 함께 가야 해요. 그리고 순례, 철수, 민호도 함께 데리고 가세요. 봄날의 약속 꽃밭. 영자는 즉시 떠올릴 수 있었다. 결혼 삼십 주년 되던 해봄, 성호가 마을 뒷강둔치로 데려가서 여기에 꽃밭을 만들어서 우리 늙어서도 함께 산책하자고 약속했던 그곳이었다. 하지만 그 후로 바쁜 일상에 치여 꽃밭 이야기는 잊혀져 버렸었다. 성호도 더 이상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고 영자도 기억에서 멀어져 갔었다. 할머니, 그곳이 어디예요? 민지가 물었다. 강둔치야. 할아버지가 꽃밭을 만들자고 했던 곳. 영자의 목소리에는 그리움이 묻어 있었다. 다음 날 오후 영자의 가족과 순례 할머니, 김철수 할아버지, 그리고 정민호가 함께 강둔치로 향했다. 정민호는 편지를 받은 후 아버지와 화해했고 요즘은 아버지와 함께 농사일을 도우며 지내고 있었다. 성호가 무슨 깜짝 선물을 준비해놨을까? 순례 할머니가 기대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강둔치에 도착한 일행들은 깜짝 놀랐다. 황량했던 그곳에 형형색색의 꽃들이 만개해 있었던 것이다. 코스모스, 해바라기, 장미, 개나리까지. 계절도 가지각색이고 종류도 다양한 꽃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듯 한꺼번에 피어 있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준호가 놀라며 말했다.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정말로 꽃밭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민지의 목소리가 떨렸다. 영자는 꽃밭 가운데 서서 눈물을 흘렸다. 여보, 언제 이런 걸 준비했어? 나는 몰랐는데. 김철수 할아버지가 꽃들을 자세히 살펴보더니 말했다. 이상하네. 이 꽃들은 원래 같은 시기에 피는 꽃들이 아닌데. 코스모스는 가을 꽃이고 개나리는 이른 봄꽃인데 어떻게 지금 함께 피었지? 정민호도 신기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이상해요. 자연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인데. 순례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다. 이건 기적이야. 성호가 하늘에서 내려다보면서 우리를 위해 만들어준 기적. 꽃밭 한가운데에는 작은 표지판이 하나 세워져 있었다. 거기에는 성호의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꽃은 계절을 가리지 않고 마음에 피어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사계절 내내 사랑의 꽃이 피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꽃밭을 둘러싸고 서서 조용한 감동에 젖어들었다. 오 년 전 세상을 떠난 성호가 어떻게 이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었지만 모두의 마음에는 따뜻한 감동이 가득했다. 정민호가 먼저 입을 열었다. 할아버지 편지를 받고 아버지와 화해했는데 이제 이런 꽃밭까지 보게 되니 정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기분이에요. 순례 할머니도 꽃 한 송이를 따며 말했다. 영자야, 성호가 우리 모두를 이렇게 챙겨주고 있었구나. 나도 이제 집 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마음이 이렇게 따뜻하니 뭐든 해결될 것 같아. 김철수 할아버지는 꽃밭을 바라보며 환한 미소를 지었다. 내 기억이 가물가물해도 이 아름다운 순간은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준호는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느꼈다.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준비해 두셨다니. 정말 대단한 분이셨어요. 민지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으며 말했다. 할머니, 이 꽃밭 사진을 찍어서 액자에 넣어드릴게요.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신 기적을 언제나 기억할 수 있게. 그날 저녁 모든 이웃들이 영자의 집에 모여 함께 저녁을 먹었다. 오랜만에 집안이 웃음소리로 가득 찼다. 성호의 빈자리가 아프게 느껴지면서도 동시에 그가 여전히 모든 사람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성호 형이 정말 멋진 선물을 남겨줬네. 김철수 할아버지가 말했다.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서로 돕고 살라고 이렇게 다 모이게 해줬구나. 순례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영자는 창가에 서서 별을 바라보았다. 여보, 고마워. 나 혼자 외롭게 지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었구나. 당신이 만들어준 기적 덕분에 모든 게 달라졌어. 하늘의 별들이 유난히 밝게 빛나는 것 같았다. 마치 성호가 하늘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것처럼.